최초로 주민 간담회에 강화군수 오신다길래 참석했더니 착오로 확인됐다며 뻥을 쳤습니다. 서희스타힐스 입주자 대표 회의에 초대도 하지 않고 강화군수가 참석한다는 취지로 아파트 입주자 모임을 구성하고 초대한 시의원은 현수막에 발제자 본인 이름이 게재돼 황당했다고 피력했습니다. 지역의 다수 행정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선언한 예비후보가 행정사 직함으로 초대돼 특정인을 향한 정치적 홍보성 의혹이라는 합리적 의심을 들게 했습니다. 이월 팔일 오후 두 시부터 소집된 강화군 선운면 소재 서희스타힐스 입주자 대표회의는 강화군의 요구 사안을 토론하기 위해 발제자 윤재상 시의원, 최중찬 군의원, 박흥열 군의원 등 현직 의원과 행정사 한연희 씨를 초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재상 시의원은 주민과 소통하는 편한 인사자리가 아닌 토론을 주관하는 발제자로 소개돼 불편함을 지적했습니다. 발제자로 초대된 행정사 한연희 씨는 더불어민주당 강화군수 후보로 세 번의 정치 이력과 다가올 지방선거에도 예비 후보로 출마 의사를 밝혀 특정인을 홍보하기 위해 행정사 명분으로 초대한 것 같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현 강화군수를 초대하지 않았음에도 군수님도 참여할 것 같다고 허언을 전하면서 이에 대한 반론에 착오로 확인됐다며 주최 관계자는 얼버무려 넘어갔다고 전했습니다. 국민의힘 최중찬 의원과 윤재상 시의원은 들러리로 초대된 것 같다는 목소리가 흘러나오면서 논란은 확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이번 간담회를 주최한 입주자 대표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화군 간사로 알려지면서 더불어민주당 당원이라는 풍문이 나돌고 있으며 정작 초대해야 할 지역구 담당 고복숙 의원은 안중에도 없이 배제됐습니다.
난 말 한마디 없어요.
근데 거기를 원래 담당은 의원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쵸?
나죠.
근데 전혀 초대도 안 했네요.
전혀 없어요. 전혀.
네. 주최한 입주자 대표가 오현식 전 군의원과 지인이라는데 그 오현식 전 의원은 현재 다가올 지방선거 민주당 광역의원 비례대표 출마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어제 간담회에 주민들 사이에 참석했다고 전해집니다. 뉴스탐사입니다.